없는 거니? 아, 뉴스나 좀 봐야겠다. 이 광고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당신 주위에 가장 유쾌한 사람을 생각해보세요. 어떤 사람일까요? 실수도 잦지만 웃어 넘길 줄 알고 맡은 일은 반드시 해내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요? 늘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예측 불가능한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기대볼 만한 후보가 아닐까요?
안녕하십니까. 허동영 국민주 앵커가 전하는 선거 특집 방송의 앵커 허동영, 드디어 고대하던 포항제철고등학교 전교회장 선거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민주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된 선거 활동과 오늘의 후보 소개를 마지막으로 포항제철고의 전교회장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올해는 회장 선거에 기호 2번 송민석 후보가 출마하여 엑소를 능가할 정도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학생들이 송민석 후보가 이루어나갈 학교에 대해 기대감이 크다는 증거겠죠?
네, 아까 폴랑폴랑 뛰어가던 뒷모습 기억나십니까? 과연 기호 2번 후보가 만들어 나갈 학교는 어떤 학교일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포항제철고 열람실의 분위기가 상당히 나빠졌다는 말이 자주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야자 기간 중 열람실을 빠져나가는 친구들이 많다고 합니다. 열람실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현장에 나가 있는 조은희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은희 기자.
네, 여기는 포항제철고 열람실 앞입니다. 제가 포항제철고 학생들을 한번 취재해 보겠습니다. 어디 가시는 겁니까?
저 갤러리 PC방 가는데요.
왜 가십니까?
아니, 열람실이 답답해서 앉아있을 수가 있어야죠.
진짜 저기 한번 앉아있어 보세요. 사람 있을 곳이 못 된다니까요. 여름이나 겨울에 창문 닫고 있으면 진짜 보기 답답해요. 과거에 이런 일이 한번 있었는데요.
야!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일어나! 정신 차리란 말이야! 제발! 제발! 일어나!
못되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학생들이 3, 4시간씩 공부하는 열람실. 그런데 말입니다. 공기가 탁해서 O2가 부족해서 자습을 빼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다행히 이번에 송민석 후보가 열람실 공기청정기 설치를 공약으로 내걸었다는데요. 공기청정기 꼭 설치해주세요.
조은희 기자 연결 고맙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소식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기훈 기자입니다. 벌써
두 번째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냄새. 호동 앵커, 어디서 곰팡이 나는 냄새가 스멀스멀 피어나는 것 같아.
피어나? 냉기의 근원지로 빨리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기훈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기훈 기자입니다. 벌써부터 복도에 똥냄새 진동하네요. 오! 아! 냄새! 심지어 똥내 때문에 쓰러진 학생들까지. 상황이 심각해 보입니다. 저기 누가 오네요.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다 쌌다. 네.
아싸요!
금방이요. 아까요.
아씨, 괜찮네. 오늘따라 좀 잘생긴 것 같은데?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어? 잘생겼다, 잘생겼다.
네, 나도.
랄랄라랄라랄랄라랄. 어? 이게 뭐지? 아씨, 냄새! 도대체 점심 때 뭘 먹은 거야? 아, 여기 진짜 한 개도 안 되고. 근데 얘는 진짜 안 내리고 왔나?
야, 빨리 가려고 가만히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좀 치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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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왔다. 아씨, 뭐야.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아, 벌써 세 번째야. 아, 내 똥냄새 똥 때문에 놀리면 어떡하지? 아, 진짜 나 진짜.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야, 우리 진짜 예쁘다. 아, 그니까 우리 좀 괜찮네. 야, 똥냄새 나냐? 아, 뭐라고 그러냐? 아씨, 방향제 있었으면 좋겠다.
네, 제가 살펴본 결과 화장실장 볼일 본 후 물을 안 내린 학생으로 인해 공기오염이 심각해 보입니다. 또한 볼일 본 후 뒷냄새 걱정 때문에 똥을 참다 변비에 걸린 학생들부터 놀림받을 걱정하는 학생들까지 상황이 심각해 보이는데요. 냄새를 해결할 방법을 찾는 게 시급해 보입니다.
아, 포항제철고 학생이라면 한 번쯤 겪어보았을 똥내음 하루빨리 해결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마지막 뉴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실시되었던 진로의 날 초청 강연. 물론 재밌는 시간이 되었지만 직업의 다양화, 진로의 날 초청 강연 횟수 증가, 및 시간 연장 등 학생들이 요구한 개선 방안이 많은데요. 송민석 후보가 만들어낼 진로의 날은 어떠한지 여현우 기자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여현우 기자.
여현우 기자, 여현우 기자,
예, 부르셨습니까? 여현욱 기자입니다.
여현우 기자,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진로의 날 행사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연결이 미숙했던 점 죄송합니다.
네, 지금 듣고 계신 직업 강의가 어떻게 되죠?
네, 바로 트로트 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현우 기자, 그 다음 직업 강의는 어떻게 됩니까?
네, 다음 직업은 체조 선수입니다.
국민체조 시작!
네, 여기서 진로의 날 현장 취재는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기호 2번 후보는 당선 이후 심화된 정보를 얻기 위한 강의기간 연장과 예체능 계열을 포함한 직업의 다양화 등의 방안으로 진로의 날 행사가 포항제철고 학생들에게 더욱 열렬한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종료 5분 전입니다.
오늘의 일기예보를 끝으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앵커의 허동영, 감사합니다.
박민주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철고 선거일기도의 기상캐스터 신자입니다. 포철고 선거에 송민석 후보가 투입됨에 따라 선거 제도가 바뀌고 있는데요. 기존의 열람실 지역과 화장실 지역에 각각 발령되었던 미세먼지 주의보와 똥내주의보가 송민석 고기압이 북상함에 따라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송민석 세력이 점점 커지면서 회장 당선 후에는 맑게 개인 포철고를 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선거인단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회장은 역시 송민석!
안녕하십니까. 송미석 후보의 선전연설을 맡게 된 조현성입니다. 여러분, 송미석 후보가 회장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무엇을 선사할 수 있을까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그것은 웃음, 재미, 행복입니다. 송미석 후보는 냉철한 판단력, 일의 추진력, 효율적인 운영 측면에서 보자면 그는 여러분들보다도 혹은 타 후보들보다도 크게 뛰어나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 그가 저희 포항제철고의 정회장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포항제철고의 정회장은 학기 초에 학업을 이유로 자주조회를 포함한 대다수의 일을 마무리하고 여러분들께 잊혀집니다. 그럼 그 자리에 필요한 것이 단지 업무 처리 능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자리에 업무 처리 능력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지루한 학교 생활 속에 입가에 미소를 터뜨리는 재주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웃음을 유발하는 재미를 창출하는 그러한 능력이 업무 처리 능력보다 중요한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구글사는 사내 업무 시간의 20%를 개인사 업무를 하도록 허용하여 글로벌 기업이 되는 것에 초석을 닦았고, 오리온사는 펀 경영을 통해서 직원들의 매출액 증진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러한 송민석 후보의 웃음을 유발하는 재미를 창출해내는 능력은 여러분들의 지루한 학교 생활 속에 활력소가 되어줄 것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업무와 학업의 효율성마저 더해줄 것입니다.
송민석 후보를 많이 보아온 저 조윤성이 이 자리에서 하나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송민석 후보가 회장이 된다면 절대 여러분들을 지루한 학교 생활 속에 빠져있도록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일생에 단 한 번뿐인 고교 학창시절, 한 번쯤은 괜찮지 않겠습니까? 전형적인 학생회장이 아닌 여러분들을 위해 온몸을 다 바쳐 웃길 수 있는 그런 송민석 회장 말입니다.
일단 시간 조절을 제대로 하지 못해 준비한 연설을 다 하지 못한 것에 대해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회장 기호 2번 듬직한 은비의 소유자 송민석입니다. 제가 처음 회장 선거에 출마한다고 했을 때 주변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아, 장난기 많네? 걔가 나간다고? 하지만 저는 평소 인정합니다. 저는 평소 무거운 이미지가 아닌 이런 이미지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각합니다. 회장에게 꼭 주어진 맡아진 이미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난기가 많다고 해서 회장에게 주어진 임무를 다하지 못한다거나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 그저 타 학생들보다 조금 더 즐겁고 유쾌하고 밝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종료 1분 전입니다.
제가 타 후보들처럼 그렇게 잘난 것은 없지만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전 긴 자습 시간과 방대한 공부량에 쫓긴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점점 피곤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학교는 이런 곳이 아닙니다. 전 즐겁고 유쾌하고 밝은 학교를 만들 것입니다. 최소한 우리가 얼굴을 마주할 수 있는, 우리가 서로 볼 수 있는, 여러분 전부가 볼 곳에서 남아 여러분의 밝은 모습을 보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물론 이것뿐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불편한 것들을 고쳐나갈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열람실 화장실 방향제 설치. 준비한 게 많은데 시간이 부족해서 공약만 말하겠습니다. 화장실에 방향제를 설치하고 탁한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리해주세요.
딱 맞췄어. 딱 맞췄어.